숨겨진 기업부터 다양한 ETF들을 소개해드리는 나수입니다. 오늘은 현저히 저평가되어 있는 AI 수혜 국내 주식 3종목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AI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관련 기업들의 실적도 크게 개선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AI 수혜주 중에서도 여전히 valuation이 매력적인 종목들을 엄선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종목은 파미셀입니다. 현재 주가는 16,300원이며 최근 급등 이후 조정을 받고 있지만 여전히 장기 우상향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파미셀은 AI 가속기용 기판과 네트워크 장비 등 첨단 장비에 사용되는 저유전율 전자소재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파미셀의 사업 부문을 알아보면 바이오 메디컬 부문에서는 줄기세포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으며 화장품 개발 사업과 CDMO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이오케미컬 부문에서는 바이오 원료인 뉴클레오시드와 MPEG 등을 생산합니다. 특히 산업용 첨단 소재에서 AI 가속기용 기판의 필수적인 저유전율 전자소재 생산이 핵심 사업입니다. 파미셀의 저유전율 전자소재 분기 매출액 추이를 보면 올해 3분기 기준 전체 매출의 53%를 차지하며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24년 3월 34억 원에서 시작해 2025년 9월에는 137억 원까지 증가했습니다. 엔비디아 AI 가속기에는 두산전자의 CCL이 사용되고 있고, 이때 파미셀은 두산전자의 CCL의 핵심 원료인 저유전율 전자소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전체 실적 추이를 알아보면 영업이익이 매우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2024년 9월 13억 원에서 2025년 9월에는 81억 원까지 증가했고 4분기 예상 영업이익은 125억 원입니다. 엔비디아의 신제품인 GB300향 출하 확대로 인해 4분기 실적이 3분기 대비 50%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12월 1일 파미셀은 제3공장 기공식을 가졌습니다. 토지 매입부터 건설까지 제3공장에 투입되는 총 사업비는 약 500억 원이며 규모는 기존의 1공장과 2공장을 합친 것보다 약 1.75배 더 넓습니다. 신공장은 AI 가속기, 5G 네트워크 장비, 기지국 안테나 등 고부가 가치 첨단 장비에 사용되는 저유전율 전자소재 생산에 주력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파미셀의 valuation을 보면 2025년 예상 PER은 27.4배, 2026년 예상 PER은 17.1배 수준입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다소 높은 valuation으로 보일 수 있지만 영업이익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2026년에는 PER이 크게 낮아질 전망입니다. 특히 AI 가속기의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여기에 기존의 바이오 사업까지 고려한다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종목은 SK하이닉스입니다. 현재 주가는 57만원이며 최근 들어 AI 시장의 성장으로 주가가 크게 상승했지만 여전히 valuation은 매력적입니다. SK하이닉스는 국내 대표의 메모리 반도체 기업으로 특히 HBM 시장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핵심 투자 포인트는 AI 데이터 센터 투자 확대와 기존 데이터 센터 고도화로 서버 디램 및 기업용 SSD 가격이 급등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에 따라 HBM과 범용 메모리 모두 호황을 누리는 구조적 실적 개선이 2028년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최종적으로 경쟁사의 HBM 공급 확대 우려에도 불구하고 범용 메모리의 공급 부족과 가격 급등으로 가격 협상력에는 큰 타격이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개인적으로 SK하이닉스를 최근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valuation에 있습니다. SK하이닉스와 주요 AI 반도체 기업들의 valuation을 비교해보면 모든 기업이 SK하이닉스보다 훨씬 높은 PER을 부여받고 있습니다. 2025년 예상 PER 기준으로 SK하이닉스는 10.7배인 반면 엔비디아는 37.4배, 브로드컴은 52.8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6년과 27년 예상 PER도 SK하이닉스가 가장 낮은 수준을 유지할 전망입니다. SK하이닉스의 전체 실적 추이를 보면 영업이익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2024년 23.5조 원에서 2025년 42.6조 원, 2026년 74조 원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AI 서버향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실적 개선이 지속되고 있고 범용 메모리 가격 상승도 전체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향 매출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과거와 같이 사이클에 민감한 구조와는 거리가 멀어지고 있고 이는 valuation 상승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세계 디램 시장 전망을 보면 2024년부터 33년까지 연평균 18.6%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고성능 메모리의 비중이 빠르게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SK하이닉스는 HBM 시장에서 선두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 메모리 기업 중 기술 경쟁력은 가장 우수하지만 valuation은 그와 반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따라서 현 시점에서는 AI 메모리 반도체 기업 중 투자 매력이 가장 높다고 생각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종목은 마이크로컨텍솔입니다. 현재 주가는 18,600원이며 올해 초부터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컨텍솔은 반도체 테스트 부품과 전력 제어 부품을 제조하는 기업으로 최근 AI 반도체의 수요 증가에 따른 수혜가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마이크로컨텍솔의 사업 부문을 보면 세미콘 부문에서는 burn-in 소켓 등을 생산하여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주로 납품합니다. Appliance 부문에서는 thermal protector와 전자개폐기 등을 생산하여 LG전자와 LX일렉트릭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자회사인 MSL에서는 리버 소켓 등을 생산하며 마이크론과 SK하이닉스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컨텍솔의 성장 동력을 알아보면 세미콘 부문에서는 기존 고객사 수요 확대와 AMD qual test 통과 및 양산 시작이 있습니다. AMD 관련해서는 아직은 확정된 부분은 없지만 만약 실제로 납품이 이루어진다면 상당한 실적 개선과 주가 상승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Appliance 부문에서는 장기적으로 LX일렉트릭향 추가 납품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고 자회사인 MSL에서는 생산 확대와 고객사로 삼성전자를 확보할 가능성이 존재하여 전방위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전체 실적의 추이를 보면 올해 영업이익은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먼저 알아본 기업들에 비하면 실적 성장 추세가 뚜렷하지는 않지만 성장 동력이 예상대로 현실화된다면 upside는 가장 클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현재 마이크로컨텍솔의 valuation을 보면 남은 4분기 영업이익을 40억 원으로 가정했을 때 2025년 예상 PER은 9.3배, 2026년 영업이익을 200원으로 가정했을 때 예상 PER은 7.7배 수준입니다. 현재 valuation은 매우 저렴한 편이며 AI 반도체의 테스트 수요가 증가하고 appliance 부문의 실적 개선이 이루어진다면 충분히 안정적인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저히 저평가되어 있는 AI 수의 국내 주식 3종목을 알아봤습니다. 파미셀은 AI 가속기용 자유전율 전자소재 생산 확대와 제3공장 건설로 장기 성장이 기대되고 SK하이닉스는 HBM 시장의 리더십과 범용 메모리 가격 상승으로 실적 개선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마이크로컨텍솔은 반도체 테스트 부품 수요의 증가와 appliance 부문의 성장으로 valuation 매력이 높은 종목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더 많은 정보와 소통을 원하신다면 네이버 카페인 투자숲길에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